민생토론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대통령께서 민생토론 한번 하셨고요. 그리고 거기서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감세 정책이라든지 건설 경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제도를 많이 바꾸겠다 이런 발언을 하셨어요. 근데 구정 전까지 전국을 돌면서 10여 회 정도 이 민생 토론을 이어나간다라고 합니다. 근데 보수 언론 대응이 재밌습니다. 조선일보 사설이 눈에 좀 띄는데요. 거의 매일 쏟아지는 선심 정책 뒷감당 되나? 라는 제목으로 11일에 사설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눈앞에 인기에만 연연했던 문재인 정권이 이랬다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용적률도 상향하고 재개발 재건축을 갖다가 이렇게 풀어주고 이러한 정책을 이 근본적인 국민의 신임 회복 없이 뒷감당 힘든 선심 정책만 난사하듯 던지고 있다. 이렇게 그 보수 언론에서조차도 대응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는 대통령이 관건 선거에 앞장서고 있다 이렇게 또 비판도 하셨습니다. 장 교수님, 이 민생토론 대통령이 직접 10회나 이렇게 계속 다니시면서 한다고 이렇게 기획을 하셨는데요.
네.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제 야당이나 국민들이 대통령이 국민들 앞에 나서지 않는다. 그동안 상당히 비판을 많이 했고, 그래서 신년 인사회부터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있었죠. 예.
그런 것을 가지고 또 이제 뭐 여기 보면은 뭐 포퓰리즘 정책을 남발하고 있다 이렇게 또 비판을 하고, 무엇을 하든지 지금 총선 국면이기 때문에 비판을 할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다고 이제 생각이 들고, 그것은 국민들이 이제 판단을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대통령이라는 구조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라면 대통령에 맞는 행위를 하면 됩니다. 역대 대통령들도 마찬가지로 총선이라든가 선거 직전에 지방에 가면 선거 가입이다. 그리고 제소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많지 않습니까?
예, 그랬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정치적인 액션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도 지역에 순방할 때 여러 가지 그 지역에 맞는 공약을 가져서 그 지역의 현안을 해결하는 것이 대통령으로서 전 도리라고 생각이 들고, 포퓰리즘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복지 포퓰리즘이라고 그동안 많이 썼지 않습니까? 과거에 어떤 정치 대선에서 공약을 보면은 우리 복지 예산이 한 130억, 130조, 140조인데 총선 공약 아니나 대선 공약에 보면은 막 300조까지 나옵니다.
네.
이런 것으로 이제 공약을 하고 나중에 막상 들어가 보면 곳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못하는 거고, 그러나 지금의 대통령은 고가를 보고 실행하는 입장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포퓰리즘 논란은 충분히 저는 검토를 하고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교수님, 근데 감세 때문에 재정이 어렵다고 하던데 가능할까요?
예.
그것은 뭐 제가 구체적으로 뭐 감세나 세금의 우리 국가 곳간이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확인을 못하기 때문에 그것은 정부의 존재 목적이 그런 걸 다 확인해서 그것을 실행하고 그 국민들이 요구하고 그리고 탕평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예.
TK만 중요한 게 아니고 호남, 충청 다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정책과 예산을 하는 것은 정부의 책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을 지금 이 토론을 통해서 하고 계시다라는 평가시고요.
그것을 제가 예.
네. 뭐 2년 동안 왜 안 했어요? 왜 선거 앞두고 이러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역시 선거용이다.
시간 많았어요. 지금 하는 거 뭐 전기세 동결부터 시작해서 신용회복에 대한 부분들, 금투세, 그다음에 재건축 푸는 거 2년 동안 하시죠.
예.
2년 동안 뭐 했죠? 야당 대표만 주구장창 검찰 수사하고 욕하고 협치도 안 하고 그것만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오해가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재정이요? 52조 세수 손실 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긴축재정하고 있죠. 대기업들 법인세 감면해줬죠. 그러니까 들어올 고가는 없으면서 돈은 막 써대고요. 본인의 뭐 해외 순방에 대해서는 300, 400억씩 말하자면은 증액해서 다니고요.
예.
이렇게 국정 운영을 하다가 총선이 90일 앞두고 대통령이 돌아다녀요. 뭡니까? 선거운동하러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참 정치 못한다. 그리고 국정도 못한다 라고 하는 건 본인 착각하는 게 있어요.
네.
지금 반짝 좀 반등을 해요. 본인의 어떤 지지율이 한 1, 2% 올라간 이유는 본인이 안 나타나서 그래요. 나타나는 순간 한동훈 비대위원장 고생한 거 싹 또 물거품 됩니다. 좀 숨어 계세요. 그래야 지지율 올라갑니다. <laughs> 지금 보따리 싸들고 다녀서 여기 방방곡곡 다닌다면 윤석열 대통령 좋아할 것 같습니까?
예. 예.
바로 손가락질해요. 벌써 조선일보 보수 언론에서도 그러잖아요. 이거 뒷감당 어떻게 할 거야? 좋아하지 않아요.
지금 보수 언론에서 충언을 드리는 건가요?
그럼요.
좀 가만히 계십시오, 이렇게.
나타나지 마. 나타나지 마예요. 선거에 도움 안 돼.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얼굴만 해주고 뒤에 있으면 그나마 총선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어떤 기대를 할 수 있으나 본인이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선심성 공약 들고 돌아다니는 순간 지지율은 떨어진다. 그리고 또 저는 경악스러운 게 부동산 대책을 하면서 모두가 집을 가질 필요는 없다. 그런 소리를 어떻게 합니까, 대통령이.
네.
국민들은 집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 설사 아니더라도 그래도 모든 국민이 집 한 채씩 가질 수 있도록 정책을 펴겠습니다라고 해야지 뭐 재건축 제한 풀고 여러 가지 임대 사업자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혜택을 준다고 하면서 모든 국민이 집을 가질 수는 없다. 포기하라는 소리입니까? 이게 대통령이 하는 지금 국정 운영이에요.
내용도 문제가 있다?
수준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윤석열 대통령 희망이 없다. 그렇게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 민생하면 또 민생경제연구소장님께서 예, 이게 환영할 만한 사실 토론 아니에요?
예. 아유, 예. 교육비. 아유, 그럼요. 저는 민생이 붙어 있다면 일단 환영합니다.
예, 예.
그 대통령이 뭐 선거 전에도 예전에도 여기저기 다니신 적이 있죠. 그러니까 그 자체로는 저도 시비를 걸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내용이 문제죠. 예를 들면 이것은 민생토론이 아닙니다. 정확히는.
예.
업무보고입니다. 업무보고.
업무 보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업무보고는 각 부처가 진짜 올해 작년에 이렇게 했는데 이런 성과가 한계가 있었고 올해 정말 이렇게 해보려고 하고 그럼 대통령, 참모, 그다음에 그 업무보고 관련된 정부부처 공무원뿐만 아니라 거기서 자문하는 뭐 어쨌든 국내 최고의 어떤 전문가들 모여서 토론 심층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치열한 자리여야 되는 업무 보고 자리다.
근데 업무보고를 이렇게 민생 토론 형식으로 해버리면 업무보고도 안 되고요. 민생 토론도 안 됩니다.
아, 예.
업무보고에 일부 시민들이 들러리를 서는 거죠. 그래서 재미가 없잖아요. 어떻게 되냐? 비공개합니다. 아니 왜 좋은 일이라면서 비공개를 합니까?
예.
벌써 언론이 지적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사실은 이렇게 해야죠. 오히려 정말 국민과 소통하고 국민들의 비판을 달게 들려면요. 기자회견을 해야 됩니다. 기자회견. 도대체 기자회견 안 합니까? 백악관 맨날 그렇게 미국 찬양하잖아요.
예.
우리나라 보수라는 분들이. 사실 저는 제대로 보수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미국이 얼마나 기자회견 자주 합니까? 언론의 자유 얼마나 보장해 줍니까? 근데 기자회견 아예 안 하고 올해 작년 말 올해 초 뉴스타파, 뉴스버스, 기자들, 그다음에 언론사, 그다음에 심지어는 독재 정권도 함부로 안 했던 언론사 대표 자택까지 들이닥쳐갖고 압수수색부터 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어저께 화요일날 피디수첩 보도가 있었는데요.
예.
압수수색 천국의 나라 이런 방송이 나올 정도인데요. 자, 민생을 위해서 전국을 한 바퀴 돌고 정말 어려운 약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걸 공개한다면 대환영입니다.
예.
근데 그게 아니라 비공개. 그리고 업무보고에다가 들러리식으로 앉혀놓고 가서 내용도 조선일보까지도 세수가 60조가 펑크 났는데 가는 데마다 지금 세금을 다 깎아주겠다는 거예요.
예.
세금이 악인 것처럼 이야기를 해버려요. 큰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것은요. 지금 재정 예산 전문가들은 난리 났다고 이야기해요. 그제 어제 지금 쟤들 만나. 그다음에 가는 데마다 선심성으로 돈은 세금은 엄청 깎는데 돈은 막 쓰겠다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될까 이 나라가요? 아예 정부가 운영이 안 되는 엄청난 적자에 빠지게 되는 거 그렇게 되면요.
예.
그래서 그런 오죽하면 조선일보가 저는 비판했을까요? 그래서
조선일보하고 이렇게 뜻을 같이 하시는 거는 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저 비판의 취지는 또 이해를 합니다.
예, 예.
<laughs>
근데 저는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는 완전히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치를 포기한 대통령, 그래서 정포대 아니냐.
정포대.
예, 그런 비판까지 제가 했었는데 이 민생 문제로 오면 더 심각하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저는 이걸 어떤 특정 세대나 어떤 계층으로 나누고 싶지 않고요. 그냥 평범한 보통 시민으로 저는 잡습니다. 일상에 성실하게 사시는 보통의 국민들을 놓고 보면 이분들 지금 부담과 불안감으로 자신의 인생을 지금 스스로 영위하기 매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이 부담과 불안은 모양은 다르지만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지금 복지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일단 철학이 없기 때문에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복지에 대해서도 갔을 때마다 그냥 생각나면은 마치 대통령이 자기 쌈짓돈 쓰듯이 그냥 돈을 지급하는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서 복지도 한정된 재원을 가지고 누구부터 어떤 계층부터 더 어려운 쪽부터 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철학이 없다, 생각이 없다는 거고.